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세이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세이코인 지금 가격 무려 삼백삼십 원까지 폭등했었죠. 자, 오십 퍼센트 넘는 폭등. 제가 추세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폭등 시세 줄 것이다 라고 얼마 전에 영상 찍어 남겨드렸죠. 불과 사 일 전에. 저 같은 경우는요, 폭락을 하든 폭등을 하든 항상 여러분들께 근거 자료 영상들 다 남겨놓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추이 지켜보시라는 거죠. 제가 남겨드린 지점 포인트들 그 이후부터 결과적으로 수익권을 안 거둔 종목은 단 한 가지도 없다. 그렇게 말씀드려요. 항상 저 같은 경우는 추세 매매를 말씀드리기 때문에 추세가 깨질 때 정리를 안 하시고 밑바닥까지 다시 한번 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면서 왜 떨어졌냐라고 말씀하시면 기본적으로 제 영상에서 얻어가실 거는 없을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 추세가 깨질 때 던지고요. 추세가 이어질 땐 계속하고 추세 폭발 시작됐을 땐 다시 한번 따라 들어가는 거. 제가 그러한 지점들, 타이밍들 전부 싹 다 말씀드리니까 유튜브에서 이상한 다양한 영상들 보시면서 여러 가지 잡다하게 돈 안 되는 지식들 공부하셔봤자 시간만 낭비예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차트, 지지저항, 거래량, 추세 그것만 보셔도 돈 버시는데 아무 지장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그리고 일봉 차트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서 그 타점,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이코인 같은 경우 제가 사 일 전에 말씀드렸죠. 사 일 전에 어떻게 말씀드렸냐. 자, 자 보이시면 이때 말씀드렸습니다. 사 일 전에 얼마 말씀드렸습니까? 무려 이백이십 원대. 이백이십 원대 밑바닥에서 사람들은 제대로 보지도 않았어요. 아, 그런가 보다 하는데 저 같은 경우 밑바닥에서 이런 매집봉 뜨면서 상승 추세 이어나간다. 어마어마한 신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며칠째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백이십 원에서 결과적으로 오십 퍼센트 넘는 미친 폭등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누군가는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니, 신 대표님 어떻게 그렇게 잘 맞추세요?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런 타이밍을 알아채고요. 알아채고 적극적으로 대응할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주봉 차트 보시면 지금 이런 매집봉을 한 번에 잡아넘어, 한 번에 잡아먹어주는 모습. 자, 이런 꼬리들, 이런 윗꼬리들 보시고 나면 대부분 실망하셔가지고 차트를 안 보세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그런 윗꼬리 달린 캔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가 우리가 그걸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다양한 의미들을 우리가 분석해 보셔야겠죠. 자, 주봉상 보시면 전에 있던, 전에 있던 이러한 매물대들을 지금 한번 잡아먹어 준 거예요. 즉 탈출 기회를 준 거란 거죠. 근데 왜 탈출 기회를 주겠습니까? 심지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초반에 매물대를 지금 잡아먹어 줬다는 거, 그리고 나서 추세를 안 깼다는 거, 그게 더 중요하죠. 이게 만약에 완전 시가까지 내려온 다음에 다음에 음봉으로 깨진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 시간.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는데 안 깨고 나서 바로 그 종가 시가 밑으로 깨지지 않고 이어준다? 그렇다면 추세 이어나가겠다는 방증이거든요. 좀 더 자세하게 일봉 차트 한번 보시면 설명 한번 드릴게요. 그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요. 자, 너무나 아름답죠? 너무나 아름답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자, 요때 요 시그널 때 말씀드렸어요. 왜? 자, 이러한 매집봉, 상장한 이래부터 매집봉으로 조금 조금씩 거래 터뜨려 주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주기 시작했어요.
이미 꼭대기에 있는 매물대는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사실 이미 다 털렸거나 아니면 가지고 계시지 않고 이 트레이딩에 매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을 그런 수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는 이 밑에부터다. 요 밑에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기는 매물대 소화를 분명히 이렇게 해주고 있는 try 해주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런 매집봉 밑으로 깬다 안 깬다? 깬다. 그렇게 해야 조금 더 많이 털어먹을 수 있다는 거를 기본적으로 알트코인 현물 같은 경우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쭉 깬 다음에 요 삼십일 선을 올라타기 시작할 때부터 조금 지켜봐야겠죠. 하지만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찐인지 아닌지 좀 지켜보시다가 이러한 상승세 칠 일선에 올라탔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쭉 눌려주고 돌파해주는데 쌍봉, 쌍봉, 단기적인 쌍봉 잡아줬습니다. 그런데 이 쌍봉을 잡아먹어 올려주면 미친 듯한 시세 폭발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 이런 매물대를 잡아줬으니까 한번 여기서 이미 정리할 사람 정리했다는 거죠. 그렇다면 저 위쪽에 매물대인데 지금 매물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가득하지 여기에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동평균선 저항대도 없고 추세는 이어지고 이미 많은 분들은 수익 실현 중인데 위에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데 함부로 팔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추가 탄력성 분명히 얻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시간 봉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시간 봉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네 시간 봉 칠 일선 잘 올라타고 지지받아주고 올라타고 하지만 다시 한번 쭉 깨버립니다. 그러면 네 시간 봉 삼십 선 한번 쭉 깨버리고 며칠 동안 숨고르기 한 다음부터 다시 한번 직전에 봤던 전고점의 매물대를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죠. 자, 그런과 동시에 무엇을 보셔야 된다? 요 거래량을 보셔야 된다. 많이 터뜨려줬잖아요. 이런 거를 보고 누군가는 겁을 먹으시는데요. 이런 것 오히려 저가권 바닥에서 전에 있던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음봉꼬리는 매집봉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보고 추세를 지켜보고 있는데 안 빠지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요 세력의 구간 밑으로 안 빠지니까 계속 지켜봅니다. 그런데 요 구간을 깨준다. 종가상 깨주면서 강력한 거래량까지 빵 터트린다. 그럼 추세 시작됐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 요때, 요때를 정말 좋은 매수 타점이라 보겠는데, 자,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요 라인 이백오십 원 라인 분명히 말씀드렸고, 자, 보시면 요 라인에서 요 라인까지 몇 퍼센트입니까? 불과 며칠 만에 사십 퍼센트 편하게 드시잖아요. 편하게. 중요한 건 뭐다? 편하게 먹는다가 포인트입니다. 편하게. 도박식으로 해가지고 한다면 바카라나 그런 거 하면 열 배, 스무 배, 백 배씩 먹는다니까요. 전재산 몰빵해가지고 하시면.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편하게 편하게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평생 해나갈 수 있는 트레이딩을 하는 데 있어서 안전하게 추세를 타면 삼십 퍼센트씩 먹는다? 자, 복리가 조금만 된다고 하면 어마어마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직접 경험 다 해보시고 내가 만약에 거기는 확신이 많이 없다 싶으면 작은 돈, 작은 돈으로 하세요. 뭐하러 큰 돈으로 합니까? 나중에 본인이 할 줄 알고 액수 커지고 확신 들면 그때 돈 버셔도 늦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십만 원, 이십만 원 또는 오십만 원 자신 있다고 하시면 백만 원까지 넣으셔가지고 직접 매매해보시면서, 아니면 아, 나중에 추후 자신감이 많이 생기면 그때 몇백 단위, 천 단위로 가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 정말 철저하게 연습 잘 하셔가지고 그런 관점들 보셔야겠는데, 제가 그런 세력의 매수가, 평단가, 추가적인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